안녕하세요. 끝장 주식 채널입니다. 두산에너빌리티, HMM, 한화오션 좋아요 구독 가장 많이 눌러주시는 종목이에요. 자, 두산에너빌리티는 제가 요거 적용하시면 된다. 신고가, 역사적 신고가 종목이나 단기적으로 거래량 들어오면서 정배열된 종목들은 5일선, 11선 깨지지 않으면 홀딩. 자, 오늘 조정이 나오고 있는데 코스피, 코스닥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코스닥은 20일 이평선 지켜줘야 되는데 20일 이평선 깨졌습니다. 5일 이평선도 같이 깨졌어요. 결국은 직전 고점하고 저점의 중간자리를 깨게 됐다라는 겁니다. 지금 10월 14일 화요일 14시 넘어가는데 3시 20분까지 꼬리를 그리고 5일 이평선 위로 올라오면 좋겠지만 지금 당장은 요거까지 다 거래량이 어제보다 더 늘었습니다. 늘었어요. 지금으로서는 어제 저점이라도 안 깨지는 모습 나와야겠다. 이렇게 되면 또 볼린저 밴드 하단인 830포인트까지 또 직전 저점 라인, 아 그렇네. 요 자리까지는 좀 밀린다고 생각하시고 대응하셔야겠다라는 겁니다. 또 5일 이평선 아래로, 그러니까 5일 이평선 지수가 5일 이평선 아래로 또 무너지면 물론 다시 오를 수도 있지만 위험 관리가 필요하다. 다시 돌파해주는 모습 나와야 된다. 5일 이평선. 자, 코스피는 5일 이평선 지켜주리라고 보는데 여기서 조금 더 종가 지수를 종가를 좀 올려줘야 돼요. 왜냐하면 5일 이평선이 우상향하고 있거든요. 우상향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끝난다면 3555포인트에서 끝난다면 내일 시가는 5일선 아래에서 시작하기 때문에 부딪히면 다시 떨어질 수 있다. 아, 거래량 많네요 오늘. 직전 고점 또 넘다가 무너지는 모습 나오고 있고, 일단 코스피는 야 5일 이평선만 깨지 않는 양봉 내일 살짝만 나와줘도 다시 오를 수 있는데, 어쨌든 5일 이평선은 깨지 않았습니다. 자, 두산에너빌리티도 마찬가지 5일 이평선만 깨지 않는 음봉이면 된다. 두산에너빌리티. 자, 음봉 나왔겠죠? 제가 5일선 깨지 않으면 홀딩이고, 직전 고점 6월 30일 고가 74,100원, 74,100원짜리 1차적으로 깨지 않으면 홀딩이고, 볼린저 밴드 상단도 잘 받쳐주고 있습니다. 어쩌면 매수 타이밍일 수도 있다. 5일 이평선 코스피가 한 번 더 음봉 받아버리면은 5일 이평선까지 밀릴 수 있다고 생각하셔야 된다 라는 겁니다. 5일 이평선까지는 뭐 분할 매수해도 되겠네요. 그 대신 손절을 잡아야 된다라는 겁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5일 이평선 깨지면은 5일 이평선 깨지면 차례대로 또 이렇게 무너질 수 있겠다. 요 라인은 공방을 펼친 이 자리는 65,000원짜리는 깨지지 않을 걸로 보이지고, 7만원도 탄탄한 자리입니다. 7만원도 5일선 11선이 잘 받쳐주리라고 봅니다. 자, 오늘 연기금 팔았고 외국인 소량 팔았습니다. 많이 판 거 아니에요. 23만 주면 지금 14시 9분이기 때문에 1시간 1시간 10분 정도 남았는데 이거 많이 판 거 아니에요. 외국인 많이 판 거 아닙니다. 연기금은 뭐 많이 사지 않았기 때문에 어째 뭐 관계없고, 투신도 관계없고, 투신도 팔고, 왜 오늘 개인이 좀 살려나 모르겠습니다. 개인이 사는 모습이 나오겠네요. 외국인 투신 연기금 팔았으니 개인들 사는 모습 나올 거예요. 제가 샀으니 또 7만원짜리까지는 밀릴 것 같네요. 한번 지켜봐야겠습니다. 제가 다시 오른다는 게 아니라 예측을 하는 거죠. 예측이 아니라 예측을 어떻게 합니까? 대응을 하는 거죠. 7만원 깨지면 나는 물량 줄일래. 줄였다가 7만원 올라오면 다시 잡을래? 아니면 나는 65,000원짜리까지 기다려보고, 야, 최종 커트라인은 121선이거든요. 요즘 그냥 음봉 때리, 아무리 코스피 200 종목이라도 많이 오른 종목은 그냥 음봉 8% 때려버리면 할 말 없습니다. 갑자기 또 원전을 또 개박살 낸다든지 이런 뉴스 나와버리면 할 말이 없죠. 자, 그 다음 종목은 HMM. HMM, 제가 241이평선 여기 넘어가야 된다. 224일선도 같이 있습니다. 일단 오늘 5일 이평선 돌파로 마감을 해줘야 됩니다. 또 밀려버리면은 제가 말씀드렸듯이 지금 3000일 이평선 부딪히고 떨어지고 반등 나오더라도 부딪히고 떨어질 때, 그러니까 241선 돌파하고 지지받는 모습이 나와줘야 된다. 구름대가 또 구워지고 있습니다. 물타기를 함부로 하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연기금 계속 팔고 있고 외국인도 계속 팔고 있고 오늘 또 개인이 사는 모습이 나올 것 같아요. 외국인하고 기관이 들어올 때 제가 한번 여러분들에게 실전으로 한번 진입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진입 시기가 아니다 라는 겁니다. 개인연속 수매도 제가 요걸 진짜 이론으로만 만들었는지 진짜 되는 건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HMM으로 아직 물타기 하지 않습니다. 제가 진입할 때 실제로 매수를 해보겠습니다. 한화오션, 그 대신 소액으로, 저도 하도 많이 당해봐가지고, 한화오션 오늘 조정받고 있는데 61선 제가 깨면 안 된다. 그리고 구름대, 양의 구름대에 들어가면 안 된다. 그러니까 음의 구름대는 뚫어줘야 되고, 그렇죠. 양의 구름대는 지지받아야 됩니다. 들어갔더라도 요 자리 깨지 말아야 된다. 이게 직전 고점을 어설프게 돌파하는 바람에 이게 헤드앤숄더인지 어쨌든 지금 60일선을 깨버리고 마이너스 7%나 조정을 받고 있어요. 야, 직전 고점 라인 요 자리 하고 121 이평선 요 자리하고 거의 겹치거든요. 구름대하고 다 겹칩니다. 10만원 보면 되겠네요. 10만원, 10만원 또는 121 이평선까지 밀릴 수 있다고 생각하시고, 지금 볼린저 밴드 밖을 많이 벗어났어요. 한 3분의, 캔들의 3분의 1 이상 벗어났습니다. 내일은 음봉 한번, 양봉 한번 나올 때, 이때 급하게 60일 이평선 올라타면 좋아요 구독입니다. 이거. 아니면은 121 평선까지 밀리면은 여기서는 양봉 나올 수 있겠어요. 이런 거는 첫 양봉 확인하고 물타기 들어가는 게 좋겠다. 근데 물타기 함부로 하시면 안 된다. 자, 연기금 팔고 있고 외국인도 팔고 있고 개인들이 사겠네요. 개인들이 사겠네. 개인들이 오히려 더 잘할 수도 있습니다. 이거 분할 매수 들어가는 거예요, 개인들이. 그런데 손절을 어디 잡느냐, 이게 이제 관건인데, 계속 분할 매수해서 계속 내려가면 돌아가시는 거죠. 그 삼성전자처럼 계속 분할 매수를 진짜 할 수 있다면, 그렇죠. 3000일 이평선까지 계속 2000일, 3000일 이평선까지 삼성전자, 삼성전기 내리는데 워렌 버핏처럼 계속 분할 매수할 수 있으면 좋아요 구독이지만 우리는 그런 여력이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60일 이평선 돌파 회복이 매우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개인들이 분할 매수 들어오는 것 같아요. 명백한 쌍봉은 아닙니다. 이거 명백한 쌍봉 아니다. 주봉으로도 주봉 20선, 주봉 20선이 121선이죠. 맞네요. 주봉 쌍봉 나오기 전까지는 그 종목 죽은 거 아닙니다. 주봉으로 외봉 조정이네. 괜찮습니다. 이거는. 주봉 외봉이 제일 무서웠던 게 바로 신풍제약.
와, 추억의 종목이죠. 월봉 쌍봉 또는 주봉 쌍봉. 그렇죠. 월봉으로 직전 고점 돌파 못할 때 돌아가실 수 있다 라는 거죠. 그래서 한화오션은 아직 죽을 때 모르다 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거의 모든 주식은 크게 에코프로처럼 크게 이겨버려 가지고 이렇게 무너졌다가도 원래 반등 줘야 되는데 개코프로는 반등도 안 주고 죽었어요. 바로 죽었다. 근데 어쨌든 거의 모든 종목은 외봉으로 죽지 않고 기술적 반등 한번 주고 무너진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분할 매수는 유효합니다. 121선까지는. 여기서 기술적 반등 나올 때 61선 자리까지 반등이 나올 수 있겠네요. 좋아요, 구독, 댓글 남겨놓으시면 계속 중계방송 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